장미꽃 필 무렵 손태진이 예상치 못한 부모님의 깜짝 집밥 선물에 놀라는데 이어 멤버들과 무아지경 폭풍 먹방을 펼쳐 웃음과 감동을 안깁니다. 오는 삼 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방송되는 엠비엔 장필무 십오 회에서는 신성, 에녹, 손태진, 민수연, 박민수가 맛고을 광주로 떠나 추석 음식 먹방을 함께하는 모습이 그려질 예정입니다. 이날 손태진은 광주 최고의 맛집이 마지막 먹방 코스라는 제작진의 말에 따라 멤버들과 의문의 장소로 향하던 중 갑자기 익숙한 풍경이 펼쳐지자 황당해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운전 방향을 지시해 웃음을 안겼는데요. 결국 도착한 곳은 손태진 이모네였고 손태진은 자신도 몰랐던 부모님이 등장하자 당황한 채 멍하니 입을 벌리고 부모님을 쳐다보는 모습으로 폭소를 더했습니다. 앞서 손태진은 죽기 전 꼭 먹고 싶은 음식, 소울푸드가 있다면? 이라는 질문에 지체 없이 엄마 밥이라고 대답했던 상태였었는데요. 이에 손태진 부모님은 손태진과 친아들 같은 장필무 멤버들을 위해 갈비찜부터 잡채와 각종 전 홍어무침에 간장게장까지 손맛이 가득한 진수성찬을 준비해 감동을 안겼습니다. 멤버들은 한 입 먹자마자 감탄하며 본격적인 집밥 먹방을 시작했고 신성은 손태진에게 어머니 하루만 빌려줄 수 없냐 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안겼습니다. 에녹 역시 나도 어머니가 생각난다며 집에 안 갈란다. 여기서 이박 삼 일 지내겠다. 고 선언에 모두를 빵 터지게 했습니다. 이때 고봉밥 두 그릇을 뚝딱 비운 박민수가 살찌는데 라는 뒤늦은 후회를 하자 손태진의 어머니가 맛있으면 영 칼로리라는 명언을 날리자 이를 들은 손태진은 어릴 때부터 저 얘기를 들었다가 어느 순간부터 뒤룩뒤룩 찌고 있다 고 증언의 배꼽을 잡게 했습니다. 더욱이 손태진 어머니는 한과의 식혜까지 완밥한 멤버들을 향해 집밥 먹고 싶을 때 연락하라고 다독이는가 하면 자신에게 감사의 포옹을 전하는 아들 손태진을 조용히 응원하고 아들 손태진의 어깨를 토닥토닥하다가 몰래 눈물을 훔치는 모습으로 먹먹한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날 멤버들은 생각하면 기분 좋고 먹을수록 힘이 나는 각자의 인생 음식을 밝혀 눈길을 끌었는데요. 에녹은 어머니가 날 가졌을 때 양파를 많이 드셨다더라며 그래서인지 입맛이 없을 때도 어머니가 해주시는 양파 오이 무침이 그렇게 맛있다고 말했는데요. 손태진의 갈비찜, 에녹의 양파 오이 무침에 이어 신성과 민수연, 박민수의 소울푸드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마치 명절날 다섯 명의 아들이 모인 듯 명절 분위기 가득한 집밥 먹방이 배부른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며 앞서 말레이시아 음식 한상으로 탁월한 요리 솜씨를 발휘했던 손태진 어머니의 정통 한식 한상을 기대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엠비엔 장미꽃 필 무렵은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방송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